보면서 또 이런 것들은 다 수국이고 여기
여기 근처에 어디 있는데 찾아보아요. 이쪽 라인에 쭉 있어요.
새끼는 인정이 안 되나요?
이거 복수초야, 복수초. 노란 거가 복수초.
먼저 올린 사람이 이거 이기는 거네.
와, 정훈이 정답!
네, 감사합니다.
와!
아, 이게 희열이 맞구나.
희열이가 지금 꽃몽오리가 종처럼 밑으로 쭈르륵 내려오거든. 그리고 희열이 꽃도 보고 이 나무들 가지 생김이나 꽃눈도 좀 잎눈도 보고 희열이 나무의 전형적인 모습이거든.
얘네들 뭘까요? 네. <laughs> 앉아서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뭔가 얘도 노란빛이 나오는 것도 있고, <laughs> 그죠? 얘 되게 야생화계에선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옆에 잎 나온 애도 있거든요. 그냥 생겼는데 보면 잎이 약간 무슨 잎 같이 생겼어요. 약간 연잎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아, 요거요?
작지만 얘 반으로 접힌 건데 펼쳐지면 얘가 나중에 꽃 지고 난 다음에 잎도 되게 연잎처럼 예뻐요. 얘가 깽깽이 풀이에요.
이게 귀엽다.
그죠? 얘는 보라색 꽃 피거든요. 네.
꽃이 먼저 피고 나중에 잎이 올라오는 봄꽃들은 대부분 꽃이 먼저 올라오고, 왜냐하면 얘네들이 자라는 데를 보면 거의 다 나무 밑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무에 잎이 생기기 전에 얼른 꽃을 피우고 빨리 이제 더워지면 없어지는 거예요. 빨리 번식을 하고, 예, 아니면 나뭇잎이 나기 시작하면 그늘이 돼버리니까 꽃도 피울 수 없고 자랄 수 없으니까 야생화 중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엄청 예쁜 거야. 예쁘지? 여기도, 여기 이게 뾰족뾰족 이렇게 이것도 한 8년 큰 거야. 엄청 큰 거야. 이게 이만한 큰 거지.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만들 거야.
네, 튤립만 보이는 것 같고.
원래지, 원래지는 안 보이잖아.
네네. 네.
튤립만 보이네.
네. 이따 뒷님을
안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리고 이 는 아마 이거
아, 화석에서 가장 먼저 약간 좀 잎 같은 게 좀 나오고.
이런 게 프리뮬라야. 우리나라 산하에 있는 거. 배추잎 같이 생겼지?
아, 그렇네요.
응. 프리뮬라 속이고, 아까 그 앵초가 프리뮬라 속이거든. 사라지고 휴면에 들어갔다가 봄에 이렇게 어김없이 와주는 친구들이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온도가 따뜻해지면 바로바로 올라오거든. 꽃대가 이미 꽃눈 분화가 됐어. 우린 알지? 꽃눈 분화를 온도에 의해서 꽃눈 분화 되는 거. 그래서 얘네들 곧 올라올 거야. 그러니까 개인집 야생화에 많이 없는 우리나라 꽃들이야. 야생화들. 이게 흩어지기 시작해. 그 다음에 안 올라오네. 여러분들이 겨울 정원을 먼저 디자인하고 봄 식물을 식재하고 여름 식물을 식재하고 가을 식물을 식재하면서 자기 정원을 한번 만들어 볼 그 시간을 가질 건데, 도감만 보고는 여러분들이 감을 못 잡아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느낌을 가지고 여러분 정원을 한 번쯤 설계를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원에서는 자주 뒤돌아봐야 돼요. 자주 내가 앞에서 보는 거하고 돌아봤을 때 경관이 다르거든요. 그러면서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반만 봐도 되니까 차분하게 보면서 가기로 해요. 지금 노루귀하고 복수초하고 히어리를 찾았고 얼레지도 찾아야 되고 청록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보면서 계속 봅시다. 나 크로커스 보라색 봤는데 여러분 봤어? 보라색 봤어요?
가막살나무. 이게 저 가막살나무가 꽃이 무슨 색이죠? 흰색?
네. 흰색 이렇게. 자, 정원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다, 오,
전정을 많이 했네요. 매미꽃하고 피나물.
피나무라고?
예.
근데 어떻게 달라요? 매미꽃하고
꽃이 똑같은데 잎 모양이랑 거의 비슷해서 가끔 한 번씩 보는 일반인은 구분이 좀 어려울 정도인데.
이거는 못 봤지? 이거 안전부채 꽃 봤어?
아, 처음 보네요?
처음 보지?
오, 아, 안에 꽃이.
이 꽃이에요?
응. 저게 안전부채 꽃.
이거는 꽃이 폈다!
아, 응, 안전부채.
얘들아, 안전부채 꽃 봤니? 꽃만 이렇게 올라올 때도 있고 잎이랑 같이 올라오고.
아, 이게 꽃이구나.
이게 꽃이야, 꽃.
이게 꽃인 거구나. 사실은 이 안쪽이 꽃이고 요거는 포엽이라고 해서 이걸 둘러싸고 있는데 꽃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화려하게 그 꽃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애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꽃은 실제로 꽃잎이라고 생각하는데 꽃잎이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아, 지금 이거가 저
네네.
예.
안에 핀 거가 꽃이고,
예, 작은 게 꽃이고요.
천남성과들이, 예,
예.
예, 요 싸고 있는 거는 포엽이라고 하거든요.
이 안에.
예, 저희가 네네.
포요.
그래서 우리 리안시스나 뭐 이런 실내식물 보면 하얀색 이렇게 가는 빨간색에 이렇게 가운데 된 거 그런 것들이 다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안스리움, 안스리움.
포엽. 예, 안스리움 같은 것들이 다
아, 그렇구나.
안스리움,
안스름 같은 거.
포엽이에요.
스파티필름. 내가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장면들이 이런 거야. 보이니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원을 만들려면 이 환경을 무시하고 정원을 만들거든? 지금 장 선생님 빨리 앞으로 오세요. 우리 매미꽃 피나물꽃이랑 봄꽃을 다 여기 넣어놨어. 보여줘. 오늘의 핵심은 여기야.
음.
음지식물. 야생화는 어떤 환경? 바로 이 환경. 잎에 어때? 위에? 활엽수, 침엽수가 있나요? 다 활엽수예요. 그리고 낙엽이고, 그지? 그래서 지금 햇볕이 이 식재한 곳으로 햇볕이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러면서 그림자가 또 지고, 그 그림자 밑에 식물들이 있어요. 이들은 잎이 나기 전에 빨리 꽃을 피워서 수정을 해서 열매를 맺혀서 자식을 남기고 가는 거야. 그 다음에는 나무들의 세상이 되는 거야. 나무들의 세상이 되면서 이 식물들은 휴면하러 자러 가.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는 식물들이죠. 여러분도 잠이 많은 친구들이 있잖아. 나는 봄꽃들은 잠이 많은 식물들인 것 같아. 그래서 햇볕을 지금 충분히 광합성을 받고 있어요. 광합성을 해서 꽃 피우고 사라질 거고, 정말 귀신같이 잎이 날 때는 이 식물들이 없어져.
그리고 여러분이 정원을 할 때 야생화 정원을 막 만들어. 어디에다가? 땡볕에다가. 그럼 만들어 놓으면 없다는 거지.
그런 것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비비추원이라고 했을 때 비비추에 대해서 배우셨죠? <laughs> 호스타? 이제 그거 한 마리 여기도 있긴 한데 여기가 이렇게 나무가 우거지게 되면 어느 정도 좀 그늘이 지고 그랬을 때 그늘에서 잘 살 수 있는 식물의 환경을 좀 맞춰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선생님이 공부할 때 어려웠던 건 뭐예요?
아, 정말요? <laughs> 그래서 지금 대학생 때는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 그리고 지금 뭐든지 경험할 수 있는 나이, 젊음이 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기 가지 말고 넘어가 볼까요? 여기는
네, 그 전임 교수님은 학교로 돌아가시고. 네.
사진 찍었어.
아,
잤나? <laughs> 아, 좋아요. 식물원에 오세요, 봄에는. <laughs> 이거 키가 다 커봤자 10cm야. 응, 컸다. 여기가 뿌리가 보고, 여기 서늘이 보고, 그 다음에 이파리 보고, 이파리 앞면 뒷면에 털이나 잎이나. 왜 이렇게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쓰면 안 돼?
다 그냥 남깁시다.
왜 이렇게 자꾸 포즈들을 다 잡지?
아, 네, 이거는
그래서 이 관리가 대단한 거고, 이것도 가위질을 다 해준 거야. 그래서 이게 가드닝의 기본을 식물원에서 하는 이유야. 가위질을 꽃대 진 걸 다 정리한 걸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야.
아니요, 진짜야. 개인정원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출발 안 해? 근데 정우 몇 시에 출발했어?
약간 붉은색이 나요. 청버들 같은데. 버들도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은 거 알죠? 버들, 버드나무가가 엄청나요.
그게 원예적으로.
네, 깊숙이. 이게 이렇게 들어있으면 뿌리가 못 가는 거야. 그게 엣지야. 근데 흙이면 어때? 가지. 그러면 이거를 다 이렇게 하고요. 잘라서 못 가게 하는 거야. 그 엣지를 말하는 거야. 내 수업 시간에 해줄게.
아주 강철.
카메라맨이다.
엄청 그냥 삽화보다 더 저기 한 거.
응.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사하게 하고 싶다. 그럼 여기 딱 맞춰가지고.
오!
이렇게 하면은 요거로 홈이 요거 양쪽으로 된 거 있어.
그렇죠.
이거 톡톡 긁어내가지고 쏙쏙 뽑아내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이게 뿌리를 털어내면은 여기가 이제 엣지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죠.
<laughs>
네 개, 네 개. 근데 또 누구 퍼줘야지. 자, 여기 청정물도 많고. 정원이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